탱커인데?
수간호사.
여긴 진짜 탱커 고통받는데.
우리의 수간호사는 저격수 전문이구만. 전문은 아니고 한 판밖에 안 했구나. 아닌데? 이 새끼 왜 이래? 게임을 십삼 분, 구 분, 팔 분, 오 분, 사 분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벌써 배치가 끝났다고? 아, 이 새끼 이게 좀 이상한데.
대리나 핵이지 뭐.
그냥 나가는 새끼인가? 승리한 게임도 한 번밖에 없어. 일 승 했어. 배치 끝났네. 망한 거 같아 우리. 역시나 대리해야겠다.
상대 자리야 겐지 루슈.
으흠. 아! 멍청이. 멍청이 멍청이. 뭐야 이 새끼. 배터리 컷. 다 잡았는데.
<laughs> 다 개피길래 그냥 앞으로 들어갔어. <laughs>
피 삼백오십이야.
나 공 팔십오 퍼센트. <laughs>
헐. 뭐야? 벌써?
나 딜 천 했어 벌써. 저희 라인 못해. 나 공 찼어.
전에? 바로 막아버려. 알았어?
아. 아싸 자. 아 힐이
겐지 개피.
힐이 꼬였네.
아, 이런. 아, 겐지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. 대박.
아 근데 자리한테 신호했는데. 아.
겐지가 진입을 좀 잘했어. 저쪽.
나 바꿀게.
뭐하게?
응. 이 층 왔다 갔다.
아, 좀 위도우가 좀 못 쏴가지고. 위도우 도와줘야 돼, 오른쪽.
메르시 컷.
오케이, 메르시 컷. 잡아.
니네가 달려오면 난 떨어지지.
올라갈 필요가 없지. 루시우 컷, 오케이. 뭐 임마. 열로 나올 거잖아.
써보자.
<laughs> 아이 존나 귀엽네.
누가 막 못하진 않아. 우리 위도우가 좀 못해가지고 진짜
아싸.
저걸 산다고?
아니?
아니지?
<laughs> 그럼 나 존나 잘하는데 지금. <laughs> 미쳤는데 지금.
자, 준비 준비.
나 개 잘해 지금.
저런. 어, 솔저 나왔어. 개밥. 개밥 솔저.
이렇게 해서 떨어지고.
아. 왜, 왜. 와, 망치, 미친. 야, 라인 피, 라인 피.
라인 컷? 메르시 컷?
우리, 아나, 겐지 용검 쓰다. 거점에.
어? 용검 다 쓰셨어요? 죽어야죠. <laughs> 아이 존나 잘하는데 윈스턴?
쓰면.
<laughs> 아이 존나 재밌네 윈스턴 지금. <laughs> 라인이 개 못하네. <laughs>
야.
자리야님 안녕?
그렇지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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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<laughs> 너랑 나랑 해집는데 막. <laughs> 아이 존나 웃기네 얘네.
위도우 쓸모가 없다. 여기다 공 한 번에 훅 가니까 조금. 아, 왼쪽으로 온다. 어, 너무 우리 무리한다. 어, 맥 솔맥이구나. 음. 왼쪽.
응. 뭐야 정면 라인인데?
정면. 오케이, 비트 끊었어.
야야 나 수업인데? 아 힐러가 뭐해? 힐러 힐 안 줘.
뭐야, healer abusing이냐? 근데 이걸 또 막았네.
음흠.
이 층 솔져. 나도 한 입만. 아.
컷.
아. 한 입만 달래니까 무리해서 들어가서 그러잖아.
어, 존나 이새 포체다가 존나 쏘네. 오, 위도.
아니야, 내가 몸빵했어. 가서. 개꿀 빨았어.
그래도 잡은 게 어디. 저 새끼도 궁 다 쏟아부었는데 못 죽였어.
얘네 또 자리야 공 있을 텐데.
재밌는 거 봐, 솔저. 어, 중발록 나왔다.
<laughs> 아싸, 둔발 둔발로 이게 아래. 병신.
어! 나 못 올라왔어.
<laughs> 어? 라인 컷?
와, 이걸 산다고? 솔저 이 층 왼쪽. 솔저는 절대 안 돼, 이렇게 앞에. 그대로. 아, 씨발.
라인 개피?
자리야 컷?
죽어.
어, 우리 자리야 되게 잘한다.
응.
자리야가 엄청 잘하네.
킬금 딜금 쓰고요.
잘해준다.
어?
아, 수강 모임. 저 새끼 계속 저런 식으로 했나 본데? 왠지.
친구 왜 그럼?
들어왔어.
<laughs>
저거 핵 같은 거 써갖고 수치 초기시키는 거 아니야 대리나?
글쎄, 모르겠네.
저것도 신고해봐야지.
아무도 나 막을 수 없어.
계속 나감 이러면서 신고해봐야지.
배자.
어. 그러니까 수치 이거 뭐 하는 느낌이 있음 이러면서 신고하면은 볼 것 같은데. 와, 나 킬금 딜금이야. 뭐야.
이편 오른쪽에 있다. 빠져.
아, 잡을라 그랬네. 가자. 살려줘.
컷, 피, 컷.
나 죽음.
루시 컷. 아씨, 리퍼 개세네.
리퍼.
나도 죽었어, 죽었어. 어, 이걸 못 뚫는다고?
아니야.
거의 눈뜬 장님이야, 위도. 잡았다. 이렇게 왔다. 죽었다.
왜 루슈한테 죽어?
이렇게 왔다가 바로
나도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이 층 간다. 일 층 돌진으로 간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 이 클릭한다. 어? 뭐? 이건 좀 아니야.
눈피컷.
할만했어요. 이게 있고. 오. 우리 딜러가 없어요.
내가 딜러다 이 개새끼들아.
너 혼자 가지고
<laughs> 어그로 오진다 근데. <laughs> 나 바꿀게 윈스턴. 아니 리퍼 있는데.
아, 저걸 몸으로 막는단 말이야? 그걸 맞아? 빠져야 된다, 이거. 빠져야 돼.
음. 자리야 들어가는데?
에, 죽으면 안 되는데.
자리야가 들어가는데 그 상황에서?
아, 아깝다. 어? 이 새끼 무리했다. 아, 이걸 못 죽이네. 까비. 샷발 써야지. 죽을 것 같은데, 루시.
광야의 무법자가 준비됐다.
와! 우와! 이 중량 없어.
윈스턴 컷?
불리하다. 이걸 주먹에 맞다니.
나 일부 그냥 죽었어? 못 살 것 같아서.
맥크리, 오케이. 일단 대치하면서 이득 좀 보고. 우리 힐 없, 힐 없는데?
저기 힐러진이 좀 잘함. 죽어 이 새끼야. 나 힐 좀.
루시오 컷.
내려가 내려가 그럼.
아, 힐 없어. 힐 없. 우리 힐러 갇혔다.
아, 궁이 늦었어.
오케이, 비트.
비트 늦었어. 야, 모두 발사. 모두 발사.
아, 못 죽이네. 어? 할만한데? 어?
응, 가면 돼, 가면 돼.
전투 끝나지 않았어요.
심하게 피. 컷. 와.
존나 재밌겠다. <laughs> 나 별 생각 없이 했다.
와, 킬, 킬딜금이야, 나 지금.
내 킬딜은 뺏겼네.
삼십팔 킬. 안,
많이 죽어갖고. 어?
올.
뭐 했냐? 나 존나 던졌는데. 아, 이, 이거? 아, 이거? <laughs> 공빠.
얼음.
저탄데. <laughs> 존나 재밌네 저거. 저 개웃겼네.